아, 나 고등어 안 하고 싶어.
요리사님, 오늘의 요리는 뭔가요? 무슨 요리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? 네? 무슨 요리, 맛있는 요리 해준다며, 은재야. 어?
그래서 맛있는 요리해줘. 땡. 땡. 와, 여기 엄청 많다. 땡. 기다려. 어디? 엄마가 안 보여. 엄마? 왜? 엄마. 음, 음, 엄마 빵 먹었어.
맛있는 음식 갖고 오세요, 요리사님.
엄마 이거 빵 먹었어. 하도 있어. 뿡, 뿡, 뿡. 아.
<laughs>
엄마 나 이제 그만 먹을래.
만능 요리사예요? 맛있는 요리 부탁드려요.
맞는 요리다!
만능 요리사. 요리사님이 다 먹으면 어떡해요? 저를 주셔야죠, 요리사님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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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냥냥냥냥냥.
요리사님, 저는 언제 주실 거예요? 네? 이은재 요리사님은 멋있네요. 선글라스도 끼고.
물이야 물.
물이요? 아, 시원하네요. <laughs> 안경이 파인애플이야?